좁은 계곡으로 하얀 파도가 높이 밀려 들어가죠. 저 계곡이 십자동굴입니다. 십자동굴 동쪽이죠. 십자동굴 동쪽 계곡의 그 웅장함에 높은 파도가 밀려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정말 장관이네요. 또 오른쪽에 바위 있으면 사자바위죠. 사자가 입을 크게 벌려 포효하는 사자의 머리를 닮았다는 사자바위. 해금강의 절경은 가히 장관입니다. 깎아지른 절벽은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이 그 웅장함을 자랑하죠. 높은 파도가 계곡으로 밀려 들어가죠. 저게 십자동굴입니다.
예원아, 모자 일부러 안 써?
파도가 자자자 배를 타고 들어간다는 하늘도 십자로 바다가 십자를 그려 십자동굴이라고 부르죠. 정면 오른쪽에 작은 동굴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옛날에 우리 어머님이 밥을 지을 적에 부엌 아궁이에 나무를 태워 밥을 지었습니다. 그때 나무를 지피던 부엌 아궁이처럼 생겼다는 부엌불. 이 동굴의 깊이 약 80m는 완전히 막혀있는 작은 동굴입니다.
저게 아궁이라는가 보다.
이 동굴 천정에서 약수물이 방울방울 떨어져 약수 동굴이라 부르기도 합니다.
요게 아궁이라나 봐, 저. 그지? 와, 얘 좀 봐, 얘. 엄청 멋있다. 와. 저게 엄마가 불을
자, 오른쪽에 지나가는 계곡에 파도 밀려 들어가죠. 십자동굴 남쪽이죠. 천바닥은 동쪽, 여기가 남쪽입니다. 자, 정면 오른쪽에 하늘을 찌를 듯이 쭉 비닥에 솟은 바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멀리서 보니 초를 꽂아놓은 촛대를 닮았다요. 촛대바위라 부르죠. 자, 이 촛대바위를 가까이 가 자세히 살펴보면 옛날에 우리 아버님이 장가갈 적에 머리에 삼각안개를 쓰고 단복을 입은 신랑이 키가 좀 솟아있는 사랑발을 차고 있는 옛날 신랑의 모습을 닮은 신랑바위라 부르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신랑바위 바로 뒤에는 커다란 두꺼비 한 마리가 웅크리고 앉아있는 모습을 닮았다는 두꺼비 바위.